7년 동안 이 노트북을, 7년 넘게 이 노트북을 사용하면서 오늘 새로운 기능을 처음 쓰게 됐어. 새로운 기능도 아니야. 난 있는 줄도 몰랐어. 전혀 쓰지도 않았는데, 난 이 7년 넘게 써왔는데 이 노트북이 블루투스 연결이 되더라고. 나 그것도 모르고 블루투스 동글 그거 사려고 찾아보고 다녔는데 미친 돈 날릴 뻔했었죠. <laughs> 블루투스 연결이 되는 거야. 그냥 딸깍딸깍 눌렀더니 뚜리링 하면서 연결이 되는 거야. 와 하면서 왜 블루투스 연결을 갑자기 했냐. 저 원래 노트북을 이제 방송할 때는 이거 유선 이어폰 쓰거든요. 이 유선 이어폰이 제가 휴대폰에도 직접 연결하고 썼었던 가성비 개쩌는 그 이어폰이란 말이에요. 이제 LG에서 이제 그 휴대폰 사면 줬었던 가장 마지막 세대 그 이어폰이었단 말이죠. 이거를 약 그 10,000원, 10,000원이란 말이죠. 10,000원도 안 돼. 10,000원도 안 되는데. 근데 난 이거를 10,000원 넘게 뽕을 채웠어. 뽕을 채워서 샀어. 근데 제가 이어폰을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어폰 쓰고 막 그 이제 노래 듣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문제는 그거예요. 피부가 약해가지고 계속 트러블이 생겨. 트러블이 생겨서 이거 폼 킷, 그 스펀지 팁 그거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해보려고 했는데 감이 엄두가 안 나가지고 나중에는 그 김 다 빠져서 바스스 하면서 바스라든다 해가지고 비싸고 해가지고 엄두도 안 나서 샀다가 사이즈 안 맞으면 어떡해. 그래가지고 나 일부러 안 사고 이걸로만 계속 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뭐냐. 귀 안쪽에 염증이 생기는 거야. 어느 날 갑자기 간지러워하면서. 도노 건방와. 아무튼 귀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귀가 너무 근지러운 거예요. 막 귀가 안에서 피나고 물집 같은 거 막 생기고. 그래서 이거를 이거 말고 이제 제 이거 다음이 제 갤럭시 버즈 2였는데 걔는 어느 날 갑자기 바스스 하면서 갑자기 파지직 하면서 마법처럼 사라져 버렸거든요. 그 다음으로 제가 블루투스를 한동안 못 쓰고 계속 이거를 다시 쓰다가 새로 산 게 이거였었어요. 이거를 한동안 썼어요. 이거는 귀에 거는 형식이에요. 제가 유선 한참 유선인 시절 때도 이런 형식의 이어폰을 써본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귀에 거는 거. 이러면 귀에 안 들어가니까 귀 안에 물집이 생기는 일은 없어요. 귀 안에 물집이 생기는 일은 없는데, 근데 별개로 문제는 있어. 귀 바깥쪽, 망할 귀 바깥쪽에 문제가 생긴. どれどれ。羊とかでも、ただの、トークの話する配信です。ただの、ライブで皆さんとトークする、そんな配信。まあ、ゲームもやるんですけど、こうやって。ゲームをこうやってやるんですけど、今はちょっと、こう、イヤホン、イヤホンに関する、エアパッドに関する話が出て、それちょっと、言っていました。配信値の、ですね、これが、配信地。はいはい、そうです、そうです。続くです。今、Twitch が韓国ではダメなので、今、Twitch と YouTube で同時送出していました。
はいはい。よくご存知です。ご存知ですよね。有名か。続く有名なのか。まあ、韓国で急に Twitch をなくなったこと自体が本当に問題では問題だったんですけどね。 <laughs> とにかく続きを話したら、아무튼 블루투스 이어폰을 쓰면 귀는 딱히 안 아팠어요. 귀 안에 막 간지럽고 그런 거는 없었거든요. 근데 그 뭐냐, 에, 에? 부스러울 때, 음,国他の国でもチーズクできるんですか？できるんだ。すげえ。できるんだ。チーク。違う国でもできるんだ。すげえ。続きまたしたら、이 이어폰을 쓰면 항상 여기랑 위에 걸리는 부분이랑 아래랑 귀가 항상 닿아요. 닿으면 제가 피부가 약하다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한쪽이 아니라 바깥쪽에서 트러블이 생기는 거야. 위에랑 아래랑 그 뾰루지 마냥 뭐가 생기는 거야. 물집 같은 거. 그래서 이것도 계속 쓰고 있었는데 그 음질 관련된 문제도 좀 이슈가 조금 있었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하면서 고민 많이 하다가 이번에 그 크게 결심하고 바꾼 게 있거든요. 그 예전에도 그 뭐냐 이런 거 썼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이거예요. 유선시대 때 썼던 유물. 지금 여기 원래 스펀지 있었는데 그거 다 그 뭐냐 바스라들었거든요. 얘 보세요 이거. 이거 거는 거 똑같죠? 아, 이거 썼었어. 이거는 심지어 줄이 감긴다 자동으로. 줄이 자동으로 감긴다.
이로 쓰고 요것도 써본 적이 있었어. 요것도 목에다가 걸고 해가지고. 이거는 되게 음질이 좋았거든요. 근데 목에 거는 거라서 그런지 여기에 목 등에 간지러웠어. 간지러웠어. 그래서 이건 얘네들은 지금 썰풀이 할 때 쓴다고 고인이 서랍 안에 모셔놓고 했었는데 간만에 드디어 빛을 봤네. 아무튼 저것들의 진화형이 이런 블루투스겠죠. 그래서 이번에 어제인가 그저께까지 계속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새로운 이어폰을 구했는데 지금 끼고 있거든요. 처음에 블루투스에 연결을 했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한번 PC에다가 연결해보고 싶어서 그랬는데 네, 이거야. 이렇게 생겼어. 정말 신기하게 생겼어. 이게 뭐노? <laughs> 이것은 이어폰입니다. 놀랍게도 이어폰입니다. 충전할 때는 이렇게 충전해요. <laughs> 어떻게 끼우는지 감도 안 잡히죠. 사운드는 여기랑 여기에서 나오고요. 이제 볼륨 조절이나 뭐 그런 거는 요거 있죠. 요거를 딸깍 하면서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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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누르고, 거는 거는 뇌를 귀가 이렇게 있으면 얘를 이렇게 걸고 이거를 귓바퀴 밑에다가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면 돼요. 생각보다 편하다? 되게 편하다? 나 이거 끼고 잠도 잡았어. 잠도 잡았는데 되게 편하다? 하나도 안 아파. 오히려 편해. 얘보다 훨씬 편해. 엄청 편해. 이 양쪽에 이거 right left도 확실하게 구분돼 있는데 right left 구분돼 있대. 엄청 편해. 음질 이슈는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음질 제가 지금까지 껴봤던 것들 중에서 가장 좋았어요. 갤럭시 버즈 2보다도. 갤럭시 버즈 2보다도 더 좋았어요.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거 음질 작살입니다.
개쩌네요. 보스 머시기 하면서. 뒷광고 아닙니다. 돈 받았으면 제가 광고를 해요. 때리면 너무 좋았겠어요. 아, 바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뒷광고 같았으면 내가, 뒷광고든 앞광고든 내가 돈만 됐으면, 광고를 해요. 그냥 다 때렸지요. 돈이 안 되잖아, 문제는. 난 돈이 안 돼. 아무튼 이건데, 도스가 왜냐? 이렇게 껴요. 이렇게 껴요. 이게 근데 되게 편해, 나한테는. 아마 나한테 가장 맞는 이어폰을 찾은 것 같아. 귀 안에다가 쑤셔 넣는 것도 아니고, 거는 건데, 거는 면적도 적고, 아주 편합니다. 근데 문제는 케이스. 이게 케이스죠. 그 뭐냐. 얘가 너무 독창적이라 가지고 여기에다가 씌우는 케이스가 필요한, 케이스 어디 있을까? 내가 케이스를 어디서 살까? 케이스 사고 싶어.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저 이거 사고 선풍기도 받았어요. 선풍기. 이어폰 이거. 귀가 되게 약해가지고 耳が弱くて、耳の肌が本当に弱くて、私、これに変えたんですよ。昨日。昨日？今日。今日朝につって、これに変えたんですよ。これが私にとっては、ぴったりなイヤホンじゃないかなと考えてるんです。これでも良かったんですけど、音質とかは、これでも、腹にを当てる面積がちょっとあって、耳の外側は痛くて、それで、これも、まあ、まあまあ。
언젠가 또 쓰겠죠. 바꿔가면서 쓰겠죠. 동시에 끼는 거 되려나? 동시에 끼는 거. 아! 동시에 껴진다. 이거랑 이거랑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동시에 귀에 점화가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 되게 편해요. 생긴 거 봐. 이게 이어폰이냐고. 이게 이어폰이야? まあまあ、韓国人とか日本人とかそれは関係ないじゃないですか。ただ、生放送を見て、まあ楽しんだらそれで OK だと私は思います。大体私、ENKRJV だとかけたので、YouTube に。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가 되게 편해요. 보스에선 earbud라고 합니다. 대롱, 대롱. 지금 끼고 있거든요. 아직 익숙하진 않아가지고 한 방에 쓱 끼지는 못해. 얘 때도 그랬어. 얘 때도 한 방에 쓱 끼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얘도 익숙해지면 한 방에 그냥 톡 빼가지고 싹 하면서 낄 것 같아. 빼고 다니지 않을 것 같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어폰이야. 네네. 블루투스에서 이어폰 이야기였습니다. 으아!